이곳의 정체는?
미세한 부종, 혈관 구조, 그리고 그 종양의 혹은 염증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그런 것들을 아주 정확하게 좀 알 수가 있는.
영상검사의 중요성. 여기에 반려동물 치과 검진이 반려동물 삶의 질을 좌우한다?
치아가 냄새가 나고 이빨이 흔들흔들해서 오실 때는 거의 대부분 늦어요.
지금부터 벳초이스와 함께 알아봅니다. 서울의 한 동물 메디컬 센터. 이곳은 분과 진료 목록 중에서도 치과 진료를 전문적으로 하는 곳으로 구강질환이 있는 반려동물 환자들이 많이 찾는다는데요.
이빨에도 그런 바이오필름이라는 이끼가 낍니다. 여기 음식물이 달라붙어서 세균이나 찌꺼기들이 달라붙으면 플라그거든요. 이 플라그가 이제 의학적으로 판단한다면 강한 세균 막이에요. 그게 형성이 되면 잘 안 닦입니다.
치태라고 불리는 플라크는 치아 표면에 생기는 세균막으로 초기 형성된 플라크는 양치질로 제거할 수 있지만 이를 오랫동안 방치하면 수분이 탈락하면서 치석이 형성돼 세균 작용으로 인해 더욱 단단하게 붙게 된답니다. 때문에 평소 양치질 습관이 중요한 거죠. 여기에 구강질환을 유발하는 또 하나의 원인.
다른 애들보다 유치가 안 빠져. 대공사 될 것 같아요.
잔존 유치로 발치를 결정한 반려견.
사람보다 강아지의 이빨 개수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작은 공간에서 이빨이 발생하다 보니까 유치나 이런 것들이 안 빠지고 영구치를 누르고 있는 상황이 생겨요.
반려견의 이갈이가 제대로 진행하지 않으면 유치와 영구치가 가까워 그 사이 음식물이 잘 끼고 부정교합 등이 생길 수 있는데요.
유치 발치를 잘 해줘서 이빨을 좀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반려견의 경우 생후 3개월에서 6개월에서 8개월령의 영구치가 나오게 되는데 이 시기에 유치가 빠지지 않으면 다양한 구강질환을 일으킬 수 있어 발치를 통해 잔존 유치를 뽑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치가 영구치가 얼마나 밑에 자리 잡고 있는지 보려고 하는 거죠. 또 뿌리가 남거나 잘못 뽑으면 안 되니까.
수술 전 검사에서 이상이 없는 반려견은 전신 마취를 진행하고 디지털 엑스레이를 통해 유치 및 영구치의 상태를 꼼꼼히 확인한 뒤 발치 수술에 들어가는데요.
소형견의 경우 잔존유치 발생률이 높아 보호자의 세심한 관찰이 필요하다네요.
치과 관리도 어찌됐든 어렸을 때부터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accept 능력이 달라져요. 치과 치료라고 하는 것은 치료는 하지만 홈 케어가 안 되는 치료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기 때문에 수술 후에 치과 관리라든지 치아 칫솔질이라든지 이 치아 관리에 대해서 보호자님들이 좀 신경을 더 써주셔야 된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평소 반려견의 치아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3번 양치질이 필수지만 반려견 전용껌이나 바르는 치약을 사용하는 것도 팁! 한편 수술을 앞두고 있다는 반려묘.
아직 시작도 안 했어. 그냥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이물 섭취 의심돼가지고 CT 찍고 수술하러.
이물 삼킴 사고는 반려동물에게 흔히 발생하는 사고 중 하나로 이상 증세 확인 후 즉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단 초음파에서 의심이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일단 초음파 자체가 위치를 특정하기는 어렵다 보니까 어느 장분절 어디쯤에 들어있는지 좀 확인차 수술 전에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CT 검사를 통해 반려묘가 삼킨 이물 위치를 확인한 결과 위뿐만 아니라 장내까지 내려와 있어 수술적으로 이물 제거가 필요한 상황. 반려묘의 경우 일부 장난감이나 실 종류의 이물 섭취가 많은데 우선 내시경을 통해 위 내에 있는 이물을 먼저 제거합니다.
사진 찍, 열어. 뛰어. 문제될 거지만.
예, 예.
내시경으로 확인을 해서 이물로 되는 것들은 좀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소장이 문제가 된 건 수술적으로. 천천히 들어가요. 자, 집중합시다.
장으로 넘어간 이물은 폐색을 일으켜 장 조직 괴사와 장내 천공은 물론 최악의 경우 패혈증 등으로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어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딱딱한 것을 먹은 것 같은데요. 어떤 물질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것이 지금 장으로 내려가면서 막혔기 때문에 제거는 해줘야 될 상황이고요.
반려동물이 이물을 삼켰다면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전 예방이겠죠.
말도 안 되는 뭐 물질들 먹는 경우도 많고, 뭐 콘돔을 먹고 오는 경우도 있고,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 막상 그런 말도 안 되는 이물을 먹고 왔을 때 내시경적으로 뭔가 꺼낼 수 있다고 하면 다행이지만, 또 경우에 따라 또 타이밍을 놓쳐서 아기가 위급한 상황에서 수술에 들어간다, 이런 경우도 허다하거든요.
이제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
반려동물의 다양한 질환만큼 그에 맞는 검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MRI 검사 또한 정확한 진단을 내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MR을 자장을 이용해가지고 조직들을 보는 거여서.
그렇다면 다양한 영상검사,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CT랑 MRI의 이제 결정적인 차이는 뇌라던가 신경, 척수신경과 같이 단단한 뼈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장기를 볼 때는 MRI가 이제 단연 우월하고요. 이제 어떤 골절이라던가 혹은 어떤 혈관과 관련된 것들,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는 CT가 이제 훨씬 이제 정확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
두 검사 모두 전신마취로 진행하는데 질환에 맞는 검사가 이루어지지만 좀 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함께 진행하는 것도 추천한답니다. 쉴 틈 없이 영상검사를 준비하는 의료진들. 이 아이는 어떻게 온 걸까요?
목 쪽에 있는 종양이 하나 있어서 매스가 있어서 그거 위주로 찍고 혹시 폐 쪽에 또 전이가 있을 수도 있어서 촬영합니다.
반려견의 CT 검사가 진행되고
인공적으로 숨을 멈춰주는 과정입니다. 10초에서 15초 정도 혹은 20초 정도를 호흡을 잠깐을 잡습니다. 흡기 상태를 유지를 좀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촬영을 해야 움직임에 의한 이 허상을 막을 수가 좀 있죠.
영상검사는 종양의 빠른 발견에 필수적인 검사.
터져가지고 농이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중요한 것은 협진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협진. 내과, 외과, 영상이 항상 협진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활발한 discussion을 해야 정확한 진단이 나온다고 좀 보는 거죠. 종합병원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어휴, 고생하셨습니다.
다행히 전이가 없어 목에 나타난 농양만 제거하기로 하는데요. 농양은 신체 조직의 한 부분에 고름염이 생겨 해당 부위에 세포가 죽으면서 고름이 몰리는 질환을 말합니다.
농양이라고 해서 보통은 이제 상처 이런 걸로 해서 감염이 돼서 거기에 이제 보호자분들이 이제 눈치를 못 채셨다가 그게 안쪽에 농이 차면서 이제 생기는 경우가 있고, 평소에 애기들이 뭐 상처가 생기는지 뭐 근데 상처가 생기더라도 작은 것들을 발견하기 어렵고 애기들이 잘 숨기거든요. 그래서 뭐 최소한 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온몸을 한번 이렇게 자주 이제 마사지 하듯이 만져주시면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보호자의 관심이 반려동물의 건강 적신호를 막을 수 있다는 점. 여기에
아무래도 종합병원은 각 파트별 세분화되어 있고 의료 장비들의 어떤 도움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서 협업이 잘 되고 서로가 협업이 돼야 치료 예후 결과 이런 것들이 기대할 수 있듯이 아무래도 종합병원에서 중환자나 노령 환자들은 치료를 받는 게 더 유리하겠죠.
반려동물과 오래 함께하는 길. 반려동물이 건강길을 걸을 수 있도록 벳초이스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
당뇨 확진받은 지는 한 2년에서 3년 정도 됐는데 검사를 계속 받았어야 되는데 최근에서야 왔어요.
혹시 내 아이도 안과 질환이?
보스턴 테리어라든가 최근에 뭐 비숑 프리제라든가 코커스파니엘 품종 속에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애들이 생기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화요일 오전 10시 벳초이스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